안녕하세요.
에, 누구요?
예,
본인이 누구냐고.
저는 조나단이라고 합니다.
그래요? 어메, 아주 한국말 아주 잘하네.
네네네. <laughs> 네네.
특허도 냈고 상도 많이 타고 막 대한민국 식품 명인이 됐어요.
아, 음흠. 이거를 이제 영어로 나는 another level이다 이렇게 볼 수.
어느들이 페리가 나는 뭔지를 모르고.
<laughs>
<laughs> 이 메주가루를 넣어.
아니,
탁 넣어. 저 넣고 소금. 응, 소금 넣어.
테토녀신데요. 아, 탁.
탁 넣어. 응. <laughs> 잘 부숴.
<laughs> 예, 예.
<laughs>
혹시 실례 안 되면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?
80.
해가 바뀔수록 좀 담그는 게 좀 힘들거나 그러진 않아요?
일이 없어야, 없으면 죽어. 예.
삶의 철학이 있네. 삶의 철학이 있네. 아, 예, 죄송해요.
팔죽을 몇 개요.
아, 죄송해요.
여기 와서 뭔 고창 잡다 팔짱이야?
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
응, 응.